안녕하세요. 모터존입니다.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 2025년형 KAI KT100 픽업트럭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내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이 모델은 KAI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본격적인 픽업트럭 라인업으로 강력한 성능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그리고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KT100의 외관은 단순한 픽업트럭의 틀을 깨고 미래적인 감각과 강인한 이미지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전면부는 와이드한 그릴과 날렵하게 뻗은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후드 라인은 근육질의 볼륨감을 강조해 어떤 지형에서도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부는 대형 휠과 함께 견고한 휀더 라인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감성을 자극하며 rear end는 수직형 tail lamp와 KAI 로고가 중심을 잡고 있어 디테일에 대한 신경이 돋보입니다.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SUV 못지않은 세련됨과 도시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성능 면에서도 KT100은 기대 이상입니다. 기본 탑재된 powertrain은 2.5리터 터보 디젤 엔진으로 최고 출력은 210마력, 최대 토크는 48kWm이 이르며 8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정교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선택 사양으로 3.0리터 V6 디젤 엔진도 제공되어 더욱 강력한 견인력과 퍼포먼스를 원하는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최신 전자식 토크 배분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눈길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주행 모드는 on-road, 오프로드, 스포츠 등 다양한 상황에 맞춰 자동 조절됩니다. 서스펜션 역시 하중에 따라 반응하는 액티브 시스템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하중 운반 성능 사이에서 균형을 이룹니다. 특히 상업용뿐 아니라 레저용, 패밀리카로도 활용할 수 있도록 주행 안정성과 정숙성에 많은 신경을 쓴 점이 인상적입니다. 고속 주행 시의 소음 억제력도 동급 최고 수준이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1란 km로 픽업트럭 치고는 우수한 편입니다. 실내는 픽업트럭이라는 틀을 완전히 벗어난 모습입니다. 10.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스크린은 시인성과 조작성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며 우드 트림과 메탈릭 포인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가죽 시트는 통풍과 열선 기능을 모두 갖추었고 2열 공간도 충분히 넉넉해 성인 3명이 앉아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수납 공간 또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특히 뒷좌석 하단 수납 공간과 베드 아래 숨겨진 공간은 사용자의 실용성을 높이는 디테일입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 OTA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connectivity 기능도 모두 갖춰져 있어 첨단 기술에 민감한 사용자들도 만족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KT100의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3,800만 원에서 시작되며 상위 트림 및 옵션 추가 시 4,700만 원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현대 산타크루즈나 포드 레인저, 쉐보레 콜로라도 등이 있지만 KT100은 한국 시장에 최적화된 설계와 KAI만의 감성, 그리고 가성비까지 갖춘 것이 강점입니다. 2025 KAI KT100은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다목적 차량으로서의 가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공간, 그리고 가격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균형 잡힌 구성은 많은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모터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